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잠재력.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사무엘상 구 장 이 절. 미래의 군주가 될 사람의 특징은 왕을 갈망하던 자들의 자존심을 채워줄 만했다. 인생 전성기에 당당하고 위엄 있는 태도에 풍채도 좋고 키도 큰 사울은 호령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았다. 그의 외모는 매력적이었지만 사울에게는 참다운 지혜를 이루는 더 높은 역량이 부족했다. 젊은 시절에 그는 조급하고 충동적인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지 못했고 하나님의 은혜에 담긴 새롭게 하는 능력도 체험해 본 적이 없었다. 여호와께서는 거룩한 일깨움 없이 사울을 책임자 자리에 앉혀놓고자 하지 않으셨다. 그는 새로운 부름을 받아야 했고 여호와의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셨다. 그 결과 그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했다. 여호와께서는 사울에게 새로운 정신, 예전에 그가 지녔던 것과는 다른 생각, 다른 목표와 갈망을 주셨다. 하나님의 영적인 지식과 함께 주어진 이 일깨움은 그를 유리한 위치에 서게 했고 그의 뜻은 하나님의 뜻과 한데 묶일 수 있었다. 자기 능력을 하나님의 지배 아래 맡긴다면 왕국을 충분히 다스릴 수 있을 정도로 사울에게는 지력과 영향력이 있었다. 그러나 선한 일을 위해 주어진 그 재능은 사탄의 손에 넘겨져 사탄이 사용할 수도 있고 그러면 그는 악한 영향력을 널리 행사할 수 있었다. 하나님께 부여받은 지력과 기력이 월등한 그는 다른 이들보다 더 지독한 앙심을 품고 더 사악하고 모질게 자신의 끔찍한 계획을 추진할 수도 있었다. 자기의 힘과 판단을 의지할 경우 사울은 충동적으로 움직이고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게 될 것이다. 그러나 겸손하고 꾸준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섭리가 이끄는 대로 전진한다면 그는 자신의 고귀한 직무를 성공적이고 명예롭게 수행할 수 있을 것이다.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선량한 기질이 강해지고 악한 성격은 갈수록 약해질 것이다. 주님은 헌신하는 모든 사람이 바로 이렇게 되기를 바라신다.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사무엘상 구 장 이 절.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. 대만의 정남웅, 심은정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교우들의 전도활동 활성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.